이 교시는 수능 영역입니다. 내가 겪었던 슬럼프는?
언니는 어땠어요?
공부한 만큼 안 나올 때.
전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아,
아 잠깐만요.
저 본 적이 있네?
아, 이렇게 나오면 제가 너무 쓰레기가 되잖아요.
아, 아니 내가 들어보니까 형은 쓰레기야. <laughs>
상처.
아, 농담이고 저는
아 진짜 같아. 누가 봐도 내 진짜. 어 방금 했냐?
확인 사살.
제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학 과목, 수학 과목에서 슬럼프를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응, 어. 어, 저도요. 전 일 년 내내 슬럼프였어요.
그건 슬럼프가 아니고 그냥 못하는 거 아니야?
음, 문제,
<laughs>
제가 학생 때 슬럼프라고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애들도 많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슬럼프인지 아닌지.
음,
슬럼프인지 모르는 학생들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몰랐던 것도 아마 그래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 슬럼프라는 것도 자기가 잘 되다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슬럼프잖아요.
네.
그러니까 슬럼프가 왔다는 거는 이때까지 잘했다는 뜻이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음.
아, 와, 맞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응, 박수.
다음 질문도 슬럼프 관련 질문이에요. 극복 방법에 대해서거든요.
저는 항상 약간 슬럼프가 오면 지금까지 하던 대로 꾸준히 열심히 하면 잘 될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이대로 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저랑 완전 반대인데요. 저는 내가 슬럼프가 왔다는 거 지금 뭔가 잘못된 게 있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걸 다시 리셋하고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 그때 놀았어요. 작정하고 놀았어요.
오.
아,
작정하고 하루 정도는
음.
음.
day off를 해서 놀고 그 다음부터 다시 열심히 시작했어요.
음.
어,
그러면 만약에 슬럼프를 왔던 이유가 놀았던 것 때문이면?
아, 그런 문제가 있겠죠?
<laughs> 네.
그런 문제가 있겠죠?
놀아서 리턴, 리턴하면 리턴이 아니잖아.
아, 그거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laughs>
저는 그냥 우직하게 밀고 나갔던 것 같아요. 꾸역꾸역 채우다 보니까 그 시간 안에서 내가 뭔가 찾아내더라고요. 이게 안 되는 이유를. 어떤 방식으로든, 그러니까 쉬는 거든 공부하는 거든 본인이 뭘 놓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전 달씨랑 비슷해요.
아니면
공부가 안 될 때 day off를 하는데 day off가 좀 길었어요.
그 day off가 아니라 week off 아니에요?
그렇죠. 뭐 위크?
원스오프.
보면 몰라. 아직도 오프닝이야. <laughs>
다음 질문. 재수생에게 수시란?
재수생한테 그 시기에 수시란?
준비도 많이 안 했고 그냥 거의 정시에만 다 포커스 맞춰서 준비를 했었고 수시는 거의 저한테 선택지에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수시를 하는 재학생들을 보면 부러웠어요.
전 사 년이나 이렇게 공부했는데 그 현역 학종 애들의 노력을 폄하한다거나 걔네가 뭐 진짜 인생 쉽게 산다거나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봤을 때 약간 박탈감을 느끼기도 한다.
네. 음.
근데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던 그것들은 다 존중하고 다 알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재수생 입장에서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현역 입장에서 달씨도 이제 학종이잖아요.
음, 네.
저도 학종이고 이 학종 입장에서 말을 하자면은 그래요.
음.
그 재수없게 내신에 집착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었어요. 저는
음.
음.
예를 들어서 가장 유명한 일화가 아까 얘기했던 고대 학교장 추천이 학교별로 두 명씩 줘요. 근데 제가 고삼 올라갈 때 칠 등이었거든요.
음.
이거 못 받겠다 싶어가지고 고삼 때 이악 물고 해서 오리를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 등으로 올라가서 학종을 챙겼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어.
그게 재수 없는 게 아니고 그건 노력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이게 방송 나가려면 훈훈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채널이잖아요.
아, 아, 아 망해도 제가 망하니까?
<laughs> 그럼 나랑 뭔 상관이야.
아, 오케이.
저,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여러분.
그렇죠, 대성을
이렇게, 이렇게 벽이 있어요.
야, 야. 선생으로서 봤을 때 수시로 간다, 정시로 간다? 수시로 간다라는 거는 정말 쉽게 보는 사람들은 쉽게 보지만 삼 년 내내 지옥인 거지.
음, 맞아.
삼 년 내내 지옥. 한 번이라도 삑사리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을 삼 년 내내 끝없이 이렇게 긴장시키고 쪼고 사람이 이렇게 펴질 수가 없는, 수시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 어른 세대, 그러니까 내 친구 세대 보면 야, 수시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
들으면 네가 해봐 새끼야. <laughs> 그러니까 한 번도, 단 한 번도 실수하면 안 된다라는 걸로 그 삼 년을 버틴다는 거는 안 해본 사람은 몰라.
그렇죠.
근데 아까 이 친구가 했던 얘기는 그게 아니었고 본인은 정시를 준비하면서 계속 이 점수 이 안에서 편하게 가는 것처럼 보이는 친구가 있을 때 상대적
음.
음, 그쵸, 그쵸.
박탈감이 느껴졌다는 거지, 수시 제도를 가지고 학종으로 간 거를 폄하한 거는 전혀 아니에요.
음.
음, 그쵸.
수시 준비했을 때 내 모습이라는 건 사람이었나요?
근데 사, 아, 사람이 아니라 그건 그냥 동물이었죠.
아, 아, 그렇죠.
저는 약간 장거리 선수가 아니라 단거리 선수였어요.
음.
그래서 수능은 너무 멀고 너무 큰 존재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저는 이렇게 제 눈앞에 주어진 중간고사 열심히 하고 대회 재밌으니까 많이 나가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렇게 결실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거를 인정을 해주니까 저는 되게 좋았죠.
그치.
수시를 경험해보진 않았는데 이제 주변 뭐 한마디만 할게.
그럼 조용히 하세요.
<laughs> 네 콘텐츠라 미안하지만 <laughs> 부모님도 진짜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대회를 나가면 어디든 또 데리고 가야 되고 또 입시 정보도 더 빨리 많이 알아야 되고 학생들 보시면 같이 고생하고 있는 어머니 아버지께도 고맙다라는 인사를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훈훈하지? 네 콘텐츠 살렸다.
<laughs> 삼 교시는 연애 영역입니다.
나 아닌 척 해야지. <laughs> 주옥 같은 말씀. <laughs> 현역 시절의 연애. 아, 이제 제일 궁금한 게 제가 아니고 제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는데요.
<laughs>
<laughs> 저는 아니에요.
음.
네.
<laughs>
친구들이 하는 말이 만약에 저 상대가 내 인생의 마지막 사랑이면 어떡해요?
음.
음, 음.
아,
어, 고, 고삼 시절의 연애 해도 되나요?
저는 해도 된다 입장입니다. 했어요.
해보셨어요?
네.
학종 준비하면서도 다 할 건 다 했네.
어, 해도 된다. 고삼 때 연애 하셨어요?
고삼 때 연애는 안 해봤습니다.
연애하셨어요?
저도 고삼 때는 안 했어요.
아, 그러면 현역에 가려면 연애를 해야 되는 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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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연애하자!
누나는 삼 년 내내.
<laughs> 야, 훅 들어온다.
삼 년 내내 남녀공학?
어.
삼 년 내내?
네, 네, 네. 삼 년.
어, 한 사람과요?
네. 근데 저는 진짜 공부에 방해 하나도 안 됐어요. 오히려 저는 더 좋아하는 게 서로 의지하고 같은 처지에 있으니까 서로의 입장을 잘 이해하잖아요. 힘든 것도 이야기하고 서로 다독여주면서 진짜 건전하게 건강하게 연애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진짜 어렵지 않아요? 보는 학생들이 공부랑 연애를 같이 한다라는 게.
서로 약속을 했어요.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보자.
음.
서로의 하루의 마무리가 잠깐 전화를 하는 거였어요.
음.
어, 또 방법이다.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전화하고 서로 다 잘 살고 있지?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저희는 뭐 솔직히 방해가 안 됐다 입장인데 혹시 수험생활 중에 연애를 겪으신 적 있나요?
전 삼수할 때 한 반년 정도 했었는데 그 친구는 전 삼수했고 그 친구는 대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차이가 컸고 서로 입장도 서로 잘 이해도 못하고
음.
음.
공부에 그래서 많이 도, 방해도 되고 해서
손절?
네, 네.
상담?
대성이 형은 위험하겠지만 <laughs> 공부엔 도움 됐어요?
예. <laughs> 어.
안 됐어요?
아, 공 안 됐습니다.
아, 네.
아, 저는 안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고삼 때 연애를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고삐 풀린 망아지라는 걸 제가 스스로 잘 알았기 때문에 연애까지 하면 저는 아예
아,
맞아.
고, 생활이 안 된다.
아, 아쉽다.
아, <laughs> 그럼 여기 이 자리 없었겠죠?
연애했으면 한 번에, 한 번에 갔을 텐데. <laughs>
<laughs> 네.
어쨌든 하던 말던 상관없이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네.
중요한 건 자기 자제력이다.
어, 저는 안 됐어요, 그게.
안 된다 싶으면 하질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상대도 생각을 해줘야 돼요. 내가 될 것 같다고 해서.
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아.
음, 아, 그렇죠.
음, 음.
저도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재수학원에서.
아, 아, 그쵸.
어,
우리 명학
어.
저도 많이
재수학원에서 정말,
학생은 현역이니까.
봤어요.
어, 어, 정말 그 갇혀 있으니까 많이 사귀는데
<laughs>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이런 경우가 많았어. 처음에는 남자 치-, 친구가 엄청 들이대. 나 공부해야 돼 하면서 그 여자아이가 굉장히 이렇게 푸시를 하다가 사귀어.
음.
그 남자애가 변심을 해.
항상 이래요, 패턴이.
어, 변심을 해서 대학은 남자애만 가.
아,
어, 약간 이런 경우를 많이 봐가지고.
와.
저도 봤어요.
어, 그래서 그 되게 많죠.
음.
그래서 애들한테 선생님 저 연애해도 돼요?
네.
그러면 남자한테는 <laughs> 너 할래면 해. 그리고 여자한테는 하지 마.
안.
<laughs> 약간 그게 좀 타이밍이 서로 다른가 봐.
아.
맞아요. 진짜 달라요, 진짜 달라요.
올라오는 타이밍이 달라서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음. 자, 남녀 사이에 정답은 없다고 하는데 정말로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어.
이름하여 연애 능력고사. 다음 카톡을 보고 여자가 화난 이유를 생각해 보시오.
음.
어, 어 자기야, 어, 나 지금 친구들 만났는데 끝나고 연락할게.
알았어. 재밌게 놀아.
몇 시간 후.
자기야, 자?
음.
오, 자나 보네. 내일 봐.
음. 십 분이 지났네요, 보니까. 근데 일 분 만에 답변이 왔어요.
오빠, 진짜 미워.
어.
어? 자기야, 무슨 일이야? 어, 자기야, 또 자?
그죠? 오 분, 오 분 동안 또 대답이 없었고.
음.
네.
음.
아...
야, 이거는 누가 봐도 남자, 남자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화날 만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네 시간 동안 답장이 없었어요.
제 생각은 충분한 사유를 설명했으면은 친구들이랑 놀러 왔어. 끝나고 연락할게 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끝이 안 났잖아요. 끝나고 연락을 했겠죠. 끝난 게 지금 열두 시 반쯤인 거겠죠.
끝났을까요? <laughs> 계속 진행 중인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전에 한 번쯤은 텀이 있지 않았을까. 자리를 옮긴다든지 화장실 갔다든지.
음...
삐지는 포인트가 있어. 자기 나 친구들 만났어 라고 통보를 했어요.
와, 이거, 이거!
소름 돋았죠?
근데 이건 그 전, 전에, 전 카톡에 있지 않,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일단, 일단은 이거는 놓고 일단 해석하기
이따 만나. 아,
그쵸. 요거만 놓고 본다면.
나름이니까.
진짜로 여자친구한테 허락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의상으로 나
음.
음.
친구들 봐도 괜찮을까? 라고 물어주는 거는 어, 뭐 여자들이 바라는 거죠.
내가 내 친구들 만나는데 왜 허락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진짜 그게 허락을 받는 게 아니고
허락, 미리 약간 통보보다는, 아, 나 내일 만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뭐 미리 일정을 말해준다든지,
그래도 될까?
음.
허락을 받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음...
그냥 예의상 그렇게 해주는 거죠.
저는 또 포인트 하나 찾았어요. 연락할게. 그래서 알아서 재밌게 놀아는데 그 다음날 카톡이 새벽에 왔죠.
근데 또 심지어 내일 보재.
자, 이러면서 싸움이 안 나니까요. 여자가, 여자가 화난 펑치를 못 찾아. 그러면 이제 또 싸움이 나죠.
저도 내일.
평상시에 보면 카톡 답장이 서로 빠른 것 같은데 네 시간 동안 답장 안 했으면 남자 입장에서 먼저 아 내가 답장이 늦었지 이러면서 먼저 약간 좀 미안하다고 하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자기 자? 자나 보네? 내일 봐. 약간 이러면 여자 입장에 충분히 서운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있어요. 오빠 미워지 이렇게 눈 찢었잖아요. 저렇게, 저렇게 이모티콘을 많이 쓰는 사람인데 위에 재밌게 놀아 할 때 점도
아, 맞아요. 이거, 이거, 이거 뭔지 알겠어요.
딱딱해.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화가 났다는 거야. 자기는 어,
이미 약간 이미 약간 좀 언짢아 있는 상태.
어, 중요한 포인트야. 아, 아. 나도 거기가 포인트 같아.
음.
재밌게 놀아 했을 때 답이 없었어.
그러니까 이 재밌게
어, 맞아.
나 재밌을지 않을 것 같은데 나는 지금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나간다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놀아가
어, 맞아.
어. 답이 뭐예요?
한번 예시 답변 볼게요. 친구들과 너무 늦은 시간까지 놀았고 늦어서 미안하다는 말도 없었어.
아,
아, 저는 첫 번째 줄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저거 너
아니, 서로 성인이잖아. 너무, 너무 늦은 시간까지 노는 게 뭐.
난 아까 다시 하는 게 더 포인트 같은데. 그게.
제 짬에서 나온 답이라니까요. 무시할 수 없어.
아, 그, 저게 답변이 예시 답변이잖아.
짬에서 나온
저건 예시 답변, 이건 정답.
응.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선생이체질 현역과 고삼 재수가 만났을 때 다양한 토크를 나눠봤는데요. 자, 오늘 달씨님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어, 사실 수능 끝나고 고등학교에서 돼서 진짜 하나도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그런 노력들도 했었지. 그런 노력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꿀 같은 시간을 즐기고 있는 거지 생각도 하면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수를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사수 사 년 동안 거의 수, 수능의 늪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이 학년 올라가고 일 년 좀 지나서 이제 좀 잊혀지려고 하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 사 년 동안 고생도 많이 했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 시간이 있었으니까 저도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좋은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대성이 형?
네, 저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고민들이 있고 그리고 얼마나 진짜 고생하고 있는지를 좀 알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힘들겠지만 최선을 다해 주시고 좀 절제도 하시고 더 좋은 결과를 이루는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성마이맥 화이팅! <laughs>
아, 우리 명학 학생.
명 <laughs>
학, 네, 학생으로 하는 거야? 나로 하는 거야? <laughs> 네, 네. 느낀 거 하나는, 아, 결국 본인이 노력한 것들은 분명히 있었다. 대학은 그냥 가는 게 아니다 라는 거. 그리고 힘내라. <laughs> 네, 네.
음, 어.
언젠가 끝이 난다.
끝이 난다. 네. 힘내라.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